안녕하세요. 더블유디에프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네요. 그쵸? 자, 연립방정식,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 또는 일 차 연립방정식에 관련된 마지막 응용, 농도입니다. 농도, 그쵸? 농도인데, 농도는 또 이전 큐알 때, 이전 강의 때 내용과 똑같아요. 알겠죠? 똑같고, 아, 이제 식 세우는 것들이 조금 문제가 더 어려워질 수 있잖아. 이제 이 학년이니까, 그쵸? 단계가 좀 더 올라왔을 뿐 내용은 똑같으니까 한 가지만 언급하고요. 마무리 질까 합니다. 그쵸? 이전 큐알들은 다 교재에 박아주면 되겠고, 그죠? 그러니까 선수학습이 되어 있으면은요, 사실은 이렇게 어려운 게 없어. 어? 자, 근데 이제, 어, 여전히 하나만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가지고서요, 어, 농도 문제 처리해야 되는데, 봐요. 농도는, 다시 한번, 농도는 용질 더하기 용매분의 뭐다? 용질이다. 이 자체가 그냥 농도예요. 알겠죠? 녹는 놈 더하기 녹이는 놈분의 녹는 놈이 농도야. 이게 그냥 농도야. 근데 곱하기 백을 해주는 이유는요, 뭡니까? 이거를 농도를 퍼센트 단위로 나타낼 때는요, 백을 곱해준다. 여기까지였었죠. 그쵸? 그래서 보통 농도 몇 퍼센트로 많이 나타나니까, 그치? 자, 어, 이게 만약에 소금물의 농도다. 소금물의 농도다라고 하면은요, 설탕물일 수도 있고 소금물일 수도 있고, 여튼 녹는 게 소금이니까 이 용질이 바로 소금이죠. 소금의 양, 얘가 바로 소금의 양, 용매가 바로 물의 양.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보통 어, 교재나 참고서에는요, 용질 더하기 용매를요, 소금물의 양, 맞아요. 왜요? 소금 더하기 물의 양이니까 분모가 소금물의 양이고요, 분자가 뭐다? 분자가, 분모가 소금물의 양이고 분자가 소금의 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 있던 소금물의 양을 항상 문제 풀 때 소금과 물로 정말로 잘 나누어서 식을 세워주고, 물을 더 넣든, 어? 물을 끓여서 물을 증발시키든, 물을 더 넣으면 물의 양이 늘어나는 거, 물만 늘어나는 거야. 그렇지? 물을 더 넣어주면 물만 늘어나는 거고, 그렇죠? 얘네들은 변함이 없잖아. 맞죠? 다음에 어, 물을, 아, 소금물을 데펴요. 데펴? 이거 뭐 어떻게 해? 데워. 데워서 끓여. 끓이면 어떻게 해요? 물만 날아가죠. 소금은 남아있고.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단 말이죠. 그렇죠? 물이 왔다 갔다 한다. 자, 또는 농도가 다른 물들을 섞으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농도가 다른 소금물을 섞으면 이제 그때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자체의 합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치? 물도 여전히 똑같고, 또 어떻게 해요? 어, 그램수를 달리해서 섞더라도 마찬가지로요, 일정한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과 물의 양은 항상 구분해서 우리가 처리해주면은요, 어떠한 문제든 풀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죠? 식 세우는 데 있어서. 그래서 한번 모델을 세워주면 다음과 같아요. 여기 소금물이 있는데 선생님이 말했던 대로 써놓으시고 항상 해결하도록 애를 쓰세요. 자, 여기에 농도는 항상 여기다 쓰세요. 안쪽에다. 그렇죠? 만약에 농도가, 농도가 오 퍼센트다. 예를 들어주는 거야. 문자로 니들이 짜증내 하니까. 자, 소금물의 양은요, 소금물 선생님이 얼마? 어, 삼백 그램, 삼백 그램.
항상 농도 소금물 위치 이대로 써주시고요. 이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과 물의 양인데요. 자, 소금의 양 공식이 있죠? 자, 소금의 양은요. 이 소금의 양은 잘 봐. 소금의 양은요. 여기 용질 더 용매 소금물을요 농도에다 곱한 다음에 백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한번 더 써줄까? 자, 일단 소금의 양만 궁금해. 분자에 있던 소금의 양이 궁금하니 소금의 양은요, 소금물, 분모의 소금물을요 원래 있던 농도에 곱해요. 소금물, 소금 더하기 물의 양을요, 어, 뭐야, 농도랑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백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잘 써라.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거라고 다시 한번. 자, 소금의 양이 되게 중요한데 소금의 양은요, 소금물의 양을 농도에다 곱하고 백으로 나눠주면 소금만 남는다. 그쵸? 한번 해볼까? 이런 상태라면요, 소금물의 양, 이게 소금 더하기 물이거든. 얘랑 얘랑 농도를 곱해. 얼마입니까? 곱하면요 천오백. 그걸 뭐로 나눠줘요? 백으로 나눠줘. 얼마입니까? 소금이 십오 그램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삼백 그램의 소금물에 소금이 십오 그램이야. 물은요 이백팔십오 그램이다. 늘 이 삼백 그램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줘라. 알겠죠? 그 다음에 물의 증감이 어떻게 변화되든 소금을 좀 더 넣든, 어? 소금을 덜 넣을 수는 없으니까 알겠어요? 더 넣든 아니면요 다른 또 소금물을 여기다 합체하든 뭐하든 간에 늘 이렇게 소금과 물을 명확하게 나눠 생각할 수 있는가? 농도공식과 용질을 구하는, 용질을 구하는 건요 용매 더하기 용질을 곱한 다음에 백으로 나눠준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식을 세울 때 이제 연립방정식까지 배웠으니까 미지수가 두 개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미지수가 몇 개 나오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인 원리에 입각해서 어? 어? 어. 농도 문제가 애초부터 우리가 잘 기초가 잡혀 있었어요. 용매, 용질을 내가 나눠 생각할 수가 있어. 그렇게 식 쓸 수 있으면은요, 그닥 어렵지 않게 처리할 수 있겠다. 그렇죠? 자, 농도 관련된 이론 강좌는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어요.